이거 오빠.
안 되지. 앞으로 있어야 돼.
오빠 내가 한다니까 이렇게 했으니까 아까 얘 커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거야. 슈.
이제 안전하게 타네 되게.
슈. 슈.
어이구, 얼굴 표정도 짓고 이제 <laughs> 편한 거야 자기가. 별로 무서운 게 아니야 이제.
슈.
<laughs>
슈. 슈.
무섭지가 않아 이제.
슈.
모래가 들어갔나 보다 얼굴에.
어.
조심해 조심해 전아 조심해. 스톱해봐. 아유, 턱이랑 다 침이랑 다 범벅이 됐다.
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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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모래가 오빠 머리 끝까지 들어가 있어. 이거 어떡하면 좋아?
빼줘 빼줘. 알았어. 자, 내려가고 싶나 봐. 또 시원아 내려가고 싶나 봐.
아, 일로 와. 걸어보자. 샤. 자, 걸어. <laughs> 안 할래. 이것만 하려 그래.
아, 또 눈에 들어갔다.
으이그. 이제 가자.
가자 이제.
배 안 고파, 오빠?
괜찮아.